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혜리입니다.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여러분의 진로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수학교과의 미적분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미적분은 수학교과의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일반 선택인 수학 일과 수학 이를 학습한 후 더 높은 수준의 수학을 학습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과목으로 수학 일의 수열 개념에서 극한의 개념을 더하여 학습하게 되며 수학 이에서 다루지 않았던 다양한 함수의 미분과 적분까지 확장됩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학 영역에서 선택 과목으로 출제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미적분은 현대 수학의 핵심적인 개념인 무한의 현상을 수학적으로 다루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의 영역에서 미분과 적분의 개념을 적용하는 과목입니다. 다음으로 미적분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미적분 과목을 최소 세 단위에서 최대 일곱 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삼 학년 이 학기에도 이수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미적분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미적분 과목에서 수열의 극한, 미분법, 적분법에 관련된 개념, 원리, 법칙과 이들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고 수학의 기능을 습득합니다. 이러한 수학의 기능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을 수학적으로 탐구할 수 있으며 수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가지고 수학의 가치를 이해하며 수학 학습자로서 바람직한 태도와 실천 능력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물론 미적분에서 무한의 개념을 이해하고 해결하는 능력은 경제학, 기후학, 천체 물리학을 수학적으로 기술할 때 이용되는 기본 능력입니다. 다항함수뿐만 아니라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의 미적분은 여러 분야와 융합하는 데 꼭 필요한 지식이기 때문에 다양한 계열로 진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특히 기계공학과, 의예과, 화학과, 물리학과 등 수학적 아이디어 및 분석, 정보 처리 능력이 필요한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본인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과목입니다. 또한 자연, 공학, 의학 및 보건 분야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요구하는 수리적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
미적분은 일반 선택 과목이므로 원점수, 과목 평균, 표준 편차, 성취도, 수강자 수, 석차 등급이 산출되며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드러난 결과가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재됩니다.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평소 무한이나 변화하는 자연 및 사회 현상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라면 미적분 과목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